당신이 불안하고 우울한 이유 한번 가보겠습니다. 19페이지입니다. 마흔이 되면 괜찮아질 줄 알았다. 30대에 시달렸던 불안과 초조함, 타인과 비교하면서 느끼는 열등감도 한결 잦아들 줄 알았다. 커리어도 탄탄해지고 무엇보다 내 인생이 안정될 거라 믿었다. 경제적으로도 조금 더 여유롭고 마음도 단단해져서 쉽게 흔들리지 않으리라 믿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열심히 살아왔지만 여전히 40대의 나는 하루하루 어떻게 해요? 흔들리고 있었다. 마흔이 넘도록 나이값을 못하는 것 같아 우울했고 이제는 정말 늦은 것 같아 불안했다. 그렇다. 우울과 불안은 그때나 지금이나 40, 50대를 관통하는 단어다. 실제로 2017년 정부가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공황장애와 조울증 환자는 전 연령대에서 40대가 가장 많았다고 한다. 내 주변을 둘러봐도 10명 중 두세 명은 우울증이다. 세상 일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불혹이라는 말이 무색하게 마흔은 그 어느 때보다 흔들리고 있다. 불혹이 뭔가요? 흔들리지 않는다는 뜻이잖아요. 세상 일에 정신을 빼앗겨 갈팡질팡하거나 판단을 흐리는 일이 없게 되었음을 이르는 말이 불혹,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단어인데 공자가 40세에 이르러 직접 체험한 것으로 논어 위정편에 언급된 내용입니다. 근데 불혹, 40, 40, 흔들리지 않으시나요? 그 어느 때보다 더 심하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흔들리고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40대는 원래 가장 무거운 인생 숙제를 안고 살아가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마흔의 고질병, 우울과 불안이 더해집니다. 자, 몇 가지 예시들이 있는데요. 마흔이 되면 어느 정도 자리 잡을 줄 알았는데 여전히 집도 없고 모아놓은 돈도 별로 없어요. 회사에서 팀장이 되긴 했는데 연봉은 별로 안 오르고 중간에서 힘들기만 해요. 남들은 결혼해서 남편이랑 아이도 있는데 저는 결혼도 못하고 외롭게 살다가 죽을까봐 겁나요. 마흔이 된 지금까지 이룬 게 없다는 무엇이요? 바로 자괴감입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자괴감이요. 마흔의 우울은 이 자괴감에서 비롯된다. 30대까지만 해도 믿었던 모든 희망이 무너져 내리는 현실이 고통스럽기 때문이다. 자, 당신이 불안하고 우울한 이유가 뭐라고요? 우리가 왜 불안하고 왜 우울할까요? 바로 자괴감 때문입니다. 스스로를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자괴감이라는 사전적 정의인데요. 어디서부터 이 자괴감이 비롯되는가? 그 근본적인 그 뿌리를 알아야겠죠. 바로 자존감의 부족이고요. 자기 자신에 대한 비난입니다. 비교의식에서 오는 열등감에서 시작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 혼자만 있으면 괜찮은데 주변을 둘러보니까 아, 저 사람과 아, 또 저 사람과 비교했을 때 아, 나 이것도 없고 아, 이것도 부족하고 아, 난 너무 힘든 것 같아. 그러니까 비교의식에서 오는 열등감, 바로 자존감이 떨어지게 되고요. 나 스스로를 비난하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자괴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안하고 우울한 이유가 바로 이 자괴감인 것 같아요. 22페이지. 잘못 살아온 걸까?
나이 앞자리에 4자를 붙이고 난 지금까지의 대차 대조표를 정리해보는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우울감이 몰려온다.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하나하나 따져가며 성적을 매기다 보면 우울하지 않을 40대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모두가 우울해지는 거죠. 이렇게 비교하면요. 자, 24페이지 김미경 저자, 김미경 작가님의 솔루션이 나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당신은 잘못 살지 않았어요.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당신은 잘못 살지 않았어요. 여러분 잘못 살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의 꿈을 쫓아 성실히 잘 살아왔으니 스스로를 의심하지 마세요. 잘못된 거는 딱 하나, 딱 하나 잘못된 게 있어요. 마흔의 모든 걸 이루고 안정을 찾아야 한다는 무엇이요? 고정관념뿐입니다. 무엇이요? 고정관념이에요. 마흔의 모든 거를 내가 이뤄내야 된다. 안정을 찾아야 된다라는 그러한 고정관념. 요거 하나 잘못된 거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생각, 바로 그 고정관념 때문에 지금 이렇게 우울하고 힘든 거예요. 안 해도 될 좌절을 굳이 하고 있는 거라고요. 자, 25페이지. 자, 마지막 솔루션 제가 두 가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들려줄 이야기는 내가 온몸으로 먼저 겪으며 깨달은 40대에 관한 진실이다. 이 책을 통해 당신이 그동안 얼마나 쓸데없는 좌절과 자책을 하고 있었는지 알게 될 것이다. 그러한 생각이 얼마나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였는지도. 자, 전 오늘 여기 이 페이지에서 온몸으로 먼저 겪으며 깨달은 것, 이 지점입니다. 온몸으로 겪으며 깨달은 것. 이게 뭐예요? 바로 나만의 성장 매뉴얼이겠죠. 우리가 지식으로만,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 들었던 걸로만 이렇게 뭔가 지식이 쌓아지는 것, 그게 내 매뉴얼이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내가 몸으로 겪으며 깨달은 것이 진짜 매뉴얼이 되겠죠. 힘들면 힘든 대로, 정말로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내가 살아내었던 그 나의 어떤 삶의 모든 순간들이 바로 매뉴얼이 되는 것이죠. 지식을 무시하거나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지식도 필요합니다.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책도 많이 보셔야 되고요. 다른 사람의 강의나 이야기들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배워야 되겠죠. 그러나 진짜 중요한 거는 우리가 경험하면서 몸으로 겪으며 깨달은 것들, 정말로 철저한 우울이든 정말 절망감이든 오늘 자괴감이든 내가 경험했던 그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해요? 나만의 성장 매뉴얼이 됩니다. 내가 정말로 심하게 아파보고 고통스러워해보고 진짜로 막 견딜 수 없이 정말 숨 멎을 듯한 그 내 삶의 어떠한 그 진짜 그 힘겨움들, 그것이 어떻게 해요? 네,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강력한 메시지가 됩니다. 이게 뭐예요? 바로 성장 매뉴얼입니다. 뭘로요? 몸으로 경험한 것, 내가 삶으로 살아내면서 경험했던 것들이 진짜 나의 삶의 무기가 되는 것이죠. 지식이 아닙니다. 자, 마지막 페이지예요. 지금 당신이 해야 될 일은 인생 정산이 아니다. 평생 간절히 바랐던 꿈, 정말 자신이 원하는 인생을 살아볼 두 번째 기회를 꽉 붙잡기 위해 어떻게 해요?
오늘 하루를 진정한 황금기로 만드는 것이다. 핑크색 밑줄을 쳐놨습니다. 오늘 하루를 진정한 황금기로 만드는 것이에요. 과거를 돌아보면서 너무 막 절망하지 마시고요. 미래의 어떤 막연한 것들을 놓고 너무 이렇게 막 화려한 꿈만을 꾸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다 필요합니다. 과거도 필요하고요. 미래도 필요해요. 그런데 오늘 하루 이 현재를 충실히 살아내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지금 여기에 어떻게 해요? 집중해 보는 것이죠. 평생 간절히 바랬던 꿈, 정말 자신이 원한 인생을 살아볼 두 번째 기회를 꽉 붙잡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오늘 하루를 진정한 인생의 황금기로 만들어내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지금 여기에 집중해 보시면 어떨까요? 불안하고 우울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에 집중하기보단 어떻게 해요? 오늘 지금 내 어떤 삶들에 오늘 지금 여기에 정말로 집중하시고요. 정말로 내 가슴 뛰는 그 어떤 삶의 비전과 사명을 위해서 한번 살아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당신이 불안하고 우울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잠시 나눴습니다. 선배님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불안하고 우울한 어떠한 그 깊은 내 흔들리는 마음들, 내 그것에 집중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오늘 하루를 좀 감사하시고요. 지금까지 내가 잘 버텨온 나를 좀 인정하시고 칭찬하시고 격려하시고요. 다른 사람들을 또한 이렇게 응원하는 그런 삶을 살아내시면 어떨까요? 불안하고 우울한 이유는 있지만 어떻게 해요? 오늘 하루에 충실하시고요. 멋지게 살아내시길 다시 한번 응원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